그리고 연운을 거의 무조건 가야 됩니다. 어, 마타가 또 아니네? 그냥 마이보여서 서포트 고른, 고른 건가? 그쵸? 대천사 그대로 들어왔으면 그냥 쳐다도 안 봤죠? 누가 이런 걸 가고 있어? 에이피 챔피언이.
소환사의 협곡에
대놓고 에이피 가라고 만들어놓은 아이템이 있는데 에이디 가는 템을 가는 건 그만큼 더 좋기 때문이지. 무라마나가 나오는 그 타이밍이 세긴 한데 데캡으로 있기가 너무 힘들다. 맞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데캡으로 있는 게 힘든 게 아니라 일 코어까지는 영겁을 띄우면 돼. 근데 그 이 코어 만드는 게 너무 힘들어요. 물론 너무 게임이 터져가지고 그 힘든 과정을 지금 못 겪어봐서 모르겠는데 결국 정결템이 데캡이랑 보이드다 보니까 무라마나랑 잘 안 어울리더라. 그것도 실험해봤는데 결국 무라마나가 더 세긴 해요. 무조건. 왜 그런지 모르겠어. 다 실험해봤거든요. 시작하기 전에. 모든 경우에서 그냥 무라마나가 압승이에요. 데캡, 뭐 보이드 다 템 바꿔가면서 뭐 마간 설정, 뭐 상대 마저 설정 다 해봤는데 결국 그냥 무라마나가 무조건 이백 정도 앞서요. 데미지. 풀 콤보 기준. 왜 센지 모르겠어. 왜지? 왜 이백이 무조건 더 셀까? 그것도 웃겨. 무조건 이백 정도야. 백으로 줄는 것도 아니고 풀템이 됐다고 삼백으로 느는 것도 아니야. 거의 이백이야. 이백에 수렴해. 왜 그런지 모르겠어. 대천사나 한번 이슈되면은 저번 프리시즌 때도 그랬고 모든 미, 메이지챔들이 한 번씩 다 한 번씩 가보거든요. 초반 시즌 초에는. 그러다가 결국 가는 애들만 또 가. 카시오페아, 뭐 라이즈. 처음에는 뭐 신드라, 오리아나 얘네들 다 가다가 결국 또 결국 또 라이즈, 카시오페아야. 그냥 애니비아. 애니비아도 심지어 안 가. 마탄 줄 알고 존냐 들었는데 그냥 신발 될걸. 얘랑 이렇게 라인전 하는 거 개재미없는데.
눈앞에 닥쳐있다.
그냥 뭐 피 빼주는 갱이죠 이거.
퍼스트 블러드.
뭐 이런 해야겠는데 이러면? 이거 해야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좀 곱게 곱게 좀 가자.
적에게 당했습니다.
으아, 이거 죽네? 기안에 여기서 타면 안 되겠다. 알고 알, 아는 무빙이었어 이건. 여기 와드였나? 종말은 쓰레기인가요? 그냥 경우에 따라 저는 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라이즈는 갈 수 있는 템이 여러 가지라서 좋은 거지. 뭐 종말이 쓰레기라고 안 간다? 뭐 그런 건 아니에요. 라이즈는 장점이 상황별로 템을 선택해서 갈 수 있는 게 좋은 거예요. 내가 가고 싶은 템을 상황에 맞춰서 가는 거지. 약간 상대가 암살자, 뭐 제드 뭐 이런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면 저는 종말의 격을 가요. 아크샨 나왔을 때도 가. 그러니까 한, 한 턴 버티면 이기는 애들 있거든요? 그런 애들 상대로는 가요. 한 턴만 버티면 이기는 애들. 왜 이렇게 잘 사려?
그리고 웬일로 이렇게 미드를 잘 봐주지? 이런 정글 처음 보는데?
내 등에 매달린 게 뭐냐고?
진짜 이번 주 내내 처음 봐.
관심 끝이지?
미드 잘 봐주는 정글 만났네? 그쵸, 우츠도 처음에는 엄청 라이즈한테 어울린다고 하다가 어느 순간부터 이제 안 가잖아. 일단 일 코어, 이 코어는 고정이고 거의 대천사랑 뭐 그런 류로 신화랑 대천사 이런 식으로 거의 고정되고, 이제 삼 코어? 삼 코어의 우추? 약간 느려. 삼 코어는 이제 상대가 맞아 올리면은 마간가 준비해야 되고 치감 있으면 치감 준비해야 되고 그런 식이라서 상당히 우추가 좀 애매해. 그런 걸 다 무시할 만큼 좋으면은 괜찮은데 그것도 또 아니야. top을 갈까 bottom을 갈까인데 이건 그냥 집을 가자.
눈 깜짝할 사이에 모든 게 달라져.
이거는
싸운다.
죽으면 썩 맛있진 않은데 이게 맛있는데 이러면. 아니 이걸 날 데리고 가서 확장키를 준다고? 아, 이거는 일부러 어시 주자 팀한테. 아, 킬까지는 좀 애매해. 왜냐면 나 무라마나가 돼서 돈을 좀 많이 땡겨야 돼. 무난 무난합니다. 무난한 정도가 아니지. 되게 잘 풀렸지 이건. 무라마나 갈 건데 굳이? 영겁? 부여왕을 갈 거겠나? 부여? 만년서리?
이 모...
어차피 이제 영겁은 테스트 끝났거든요. 이제 영겁은 그냥 좋다는 거 그냥 어떻게 써야 될지 이제 알았으니까. 이러면 미드 빨리 빡 푸시 해줘야겠다. 웰치가 와주네?
살 날이 남아있는 걸 다행으로 알아.
풀콤보긴 했는데. 어? 왜 W도 안 써, 이 친구? 너무 얼탔는데? 가자. 아니다, 이거는 포골이다. 궁이 있으면 가는 게 맞는데 궁 없으면 그냥 포골 하는 게 또 나쁘지 않죠.
우리 운명은 마법에 달려있다.
어, 몰락 떴다. 이거는 이제 깝치면 죽습니다.
이렇게 배움도 담도 늘 계속된다.
아따 진짜. 어? 이거 존냐 있어서 한번. <laughs> 아!
가끔은
풀 써야겠다 이러면.
도저히 막을 수 없어.
<laughs> 여기다 불치 딱 데려다 주면?
편이 낫지.
야, 너 불치야, 너 왜 안 타? 아이씨.
<laughs> 아니 불치 왜 안 탔어? 뭐야? 뭐, 뭐야? 아, 일부러 매듭을 만들어주려고? 아, 그런 건가? 그런 거 맞지? 아, 근데 이 판 A, 원 에이피라 <laughs> 무라마나 안 가도 될 것 같은데? 뭐 일단 테스트 해봅시다. 불은 이제 초시계 가나요? 아니요, 그냥 마이타릭 보고 간 건데요. 이거는 그냥 선택한 거예요. 사실 시작할 때 후회했어. 신발 갈 걸 그랬다고.
단 한 번만이라도 잠들 수 있다면 좋겠군.
근데 좋냐, 아주 맛깔나게 썼죠 한번. 아, 참고로 이거 단점 내가 아까 안 적었는데 이것도 왜 이래? 뭐야, 게임 왜 이래? 어? 아이고, 뭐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까 단점에서 말 못했는데 이거 무라마나 가잖아요. 가면은 이따가 포탑 때릴 때 에이디 계산으로 들어가서 되게 포탑딜이 약해져.
날림없어.
그래서 너프 먹어 오히려. 원래 한 삼백, 사백 들어가야 되는데 에이디 계수로 들어가서 평타 이백씩 들어가요. 이따가 나중에 이제 철거 들어갈 때 아주 안 좋은 <laughs> 단점이 하나 또 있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음, 이 판은 위에 아래 싹 다 힘들지. 벌써 일단 평타가 세긴 세. <laughs> 좀 개근데 세긴 세 진짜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벌써부터 평타가.
머리를
마나문에 가면 좋은 점? 일단 그냥 단순하게 더 세요. 제일 큰 장점이라고 하면. 약팔이가 아니라, 아, 물론 약팔이 느낌 나긴 하는데 일단 뭘로 가도 뭐 어떻게 템트리를 구성하든 풀템이든 이코어든 무조건 마라마나가, 무라마나가 더 세요.
하나의 세상만 책임지던
무조건. 까비. 야, 이러면 무조건 해야겠는데 이러면? 야, 미드가 안 뚫리니까 위아래 다 부셔버리는 애가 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누굴 끌어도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궁으로 살려줄까? 아니야. 어, 풀 썼다. 야.
내가 너희 대신
아씨, 대판 놓쳤네.
룬 마법사
난 뺄래.
적을
<laughs> 이 판 뭐 개그판이야? <laughs> 아니, 아, 이 판 뭐임?
현명한
<laughs> 이 판 그냥 웃긴데? 일단 떴다, 일단. 가장 초반 약한 타이밍. 잘 넘겼다, 이거. 일단. 정말 악포는 이제 안 가시죠? 정말? 정말 악포 그 템트리는 전 옛날부터 안 썼어요. 정말을 애초에 안 좋아했고 너무 사기라고 했을 때는 한번 가봤을 때 어 이거 괜찮다라고 했는데 바로 너프 먹어서 그냥 아예 버렸어요.
아, 장점 또 하나 내가 안 적은 거 있다. 졸라 예뻐요. 이거 은근 장점 있어. 게임 할맛 나. 멋있잖아 이거 솔직히. 낭만이라는 게 좀 삽니다 이게. 이러면 너무 위험하다. 지금 내 쪽에 시야가 너무 없어. 우리 팀 다 위에 있는데. 이럴 때는 그냥 이런 거 먹고 있으면 돼요. 괜히 뭐 나가지 않는 게 좋아. 근데 마이가 보였다. 그럼 다시 빡세게 앞으로 나가도 돼. 근거가 있잖아.
내 이야기가 궁금해.
한번 데미지 봅시다.
천 년은 걸릴 텐데.
이큐. 아, 좀 원하는 맛이 안 나는데? 십일 렙인데 그래도.
그렇게
이큐더블유, 이큐. 풀 콤보인데 풀쓰기 너무 아까운데 얘랑.
전장의 지배자.
아, 백십 원짜리인데 씨. 이 오백 원을 지키는데 풀 써야 되는데.
멍청한 녀석 하나 또 오네.
아, 근데 이번 턴 풀은 나쁘지 않겠다.
도저히 막을 수
이제 towering 하면서 이제 단점 또 하나가 나타납니다. 원래 이쯤 되면은 포탑 데미지가 에이피가 있어가지고 삼백 정도 들어가야 되는데 보면은 에이디로 계산돼서 들어가서 보면은 이제 백, <laughs> 백 이렇게 들어가.
역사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는 운명. 내가 필요한 거지.
백이십. 이게 좀 은근 단점이야 이것도. 이 정도 때리고 모데 올 타이밍이니까 카정으로 좀 시간.
없습니다.
뭐야 여기.
그렇게 깜찍하고
더블 킬.
뭐야?
멍청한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서 놀고 있으면은
전장의 지배자.
어? 이거 풀 콤보 박으면 내가 이기는데? 아!
이 세상을 하나로 묶어주는 건 바로 의지.
큐 하나 못, 못 맞췄다. 까비. 지금까지 해본 결론으로 말하자면 솔직히 말해서 이거 약팔이 맞는 것 같아. <laughs> 너무 안 좋아. 그냥 안 좋다라기보단 하나의 선택지가 될 수는 있어. 근데 굳이야. 그냥 진짜 굳이라는 느낌이 굳이야 굳이. 계속 계속 그 생각이 드네요. 그냥 굳이야 굳이. 굳이? 굳이 내가 이걸?
아군이 당했습니다.
굳이 무라마나 아니 대천사를 두고 굳이? 계속 굳이라는 생각을 하게 돼. 그냥 대천사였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을 계속 하게 돼요. 이제부터 뭐 그냥 싸움 하면 무조건 우리가 이기니까. 아 그래, 사 에이피일 때 그때는 나쁘지 않겠다. 사 에이피일 때. 보통 사 에이피면은 다찌를 하겠, 하겠지만 야 그냥 죽이자 이거. 나 쎄. 너도 세고.
전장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진짜 더럽게 세긴 세다.
힘을 쫓는다.
자 이거 타리까지 있고 마이까지 있고. 야! 야 이러면은 버리자. 줄 건 줘. 어? 쟤네가 저거 다 따라가면 이, 이 차 포탑 그냥 깨자 이거. 게임이 많이 어지럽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냐 이거? 얘네 왜 아직도 저기 따라가고 있냐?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이득 많이 봤죠? 이 차 포탑이랑 욕먹고 이쪽 카정 다 들어가면은 이게 얼마야? 한 삼천 골드 땡겼나? 아 참고로 이거 챔피언 타겟인가 혹시? 이 추가 데미지? 그러면은 단점 또 하나. 오브젝트 딜은 아마 에이피가 그냥 순수 에이피가 더 셀 거예요 이거. 아 저 맛있는 건데 씨. 이게 잠깐만 에이디 투댐이 챔피언에게 기본 공격 시 스킬로 챔 맞네.
저렇게
이러면 옵젝이나 뭐 기타 등등 데미지는 대천사가 더 세다. 이건 진짜 약팔이다. 이렇게 잘 풀렸는데 지금 <laughs> 단점만 늘어놓게 돼. 이렇게 잘 풀린 판인데도.
응, 안 돼? 뭐야, 마이 혼자였어? 그래도 일 대일은 좀 위험할 수 있어. 십오 레벨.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서 포인트. 핑와에다가 텔 타면 보이지만 와드에다 텔 타면 직접 보지 않는 이상 안 보인다는 거. 근데 이미 봤네? 지금 원래 한 사오백 들어가야 되거든요? 방당? 야, 아유, 이거 여기서 잘못하면 역전 나오겠는데? 잘했다. 아, 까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타릭한테 죽어야 돼. 아니, 모데한테 죽어야 되는데. 되겠는데? 되게 빠른데? 된다. 뭐야 저거. 이러면 bottom 가자. 해신 작쇼. 이게 진짜 미친 아이템이라고 많이 들었죠 요즘. 이게 진짜 핫하다. 얘도 이거 가네. <laughs> 평타딜 이백씩 들어가는 개 어지러워. <laughs> 에이디 이백사십육이야. 해신 약초. 저거 나도 한번 맛볼까? 아니 근데 저거는 진짜 약 아닐까? 너무 약 같아. 라이즈가 탱템 저도 저거 생각해봤는데 탱템 신화템을 라이즈가 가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어. 마나나 최소한 뭔가 있어줘야 돼. 마나 같은 게 최대 마나라도 최소한으로. 아니 왜 굳이 그 소울 오브젝트에 이렇게 강박이 있지 이 친구? 그냥 같이 치면 안 돼? 아니 물론 극한으로 이득 보려면 이게 맞긴 한데 <laughs> 아, 여, 여유 있어서 쳐주는 건데 그것까지 백핑을 찍네? 일단은 이제 운영 제대로 들어갑시다. 마이가 좀 킬 먹어서 약간 집중해야 돼. 마이가 지금 어디 한쪽 뚫으려고 할 건데 그게 지금 일단 미드에 보였으니까 마이 쪽만 경계하면 뭐 아무것도 없긴 해요. 상대 뭐 없어 진짜. 근데 마이가 뭘 저렇게 다 보이는데 저러고 숨어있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미드에다 턴 썼으니까 여기서 빡세게 해줘야 돼.
필살경
궁 써서 도망갈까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음, 나이스. 이 판 너무 잘 풀렸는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일단 한번 그래프 봅시다. 이게 딜이 지금 진짜 이거 덕분에 잘 는 건지 한번 보자.
소환사님의
캐리! 일단 딜량 일 등. 물리 피해량 삼천육백. 이게 맞나? 이게 맞아? 아, 모르겠단 말이야.